신뢰받고 믿을 수 있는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상인에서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께서 믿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부에서는 역대 최고 수준인 1,440억 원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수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 축제와 연계해서 수산물 축제도 계속해서 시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리 바다 그리고 수산물 생산 단계와 유통 단계의 3중 검사 장치를 확보를 해놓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우리 수산물의 안전성 검사, 소비 촉진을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